강원꽃차협동조합은 10월 23일 춘천 김유정 문학촌에서 려우마켓 오픈 3주년을 맞아 열린 수공예 페스티벌에 참가해 시음회를 통해 꽃차에서 우러나오는 치유의 힘과 다양하고 황홀한 색감의 칼라로 관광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저희는 춘천 살아서 날씨 좋아가지고 김유정 문학촌 한번 산책하자 이러고 왔어요. 색감이 예쁘다 보니까 보기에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색다른 느낌도 있고 마셔보니까 좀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꽃을 그냥 넣어서 먹을 수 있다는 좀 간편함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사람들이 이용하기 좀 편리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좀 향이 우러나는 그런 물을 좋아해서 차를 자주 마시고 있어요.
저희 당진에서 왔어요.
네, 여기 보니까 플리마켓인가 뭐 같아요. 꽃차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희가. 차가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색깔도 이쁘고. 네. 그래서 구입했어요.
구입했어요. 저는 사실은 좀 인스턴트에 길들여져 가지고 좀 접할 기회가 많지는 않았어요. 그 첫째는 색깔이 너무 좀 유혹하는 것 같고 또 맛이 너무 순해요.
이쁘고.
그 뭐 가미된 게 아니라 너무 순해서 참 이렇게 좀 순화된 것 같다 그럴까?
맞아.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꽃차로가TV 구독 부탁드려요.
친구들끼리 놀러 가자 했는데 가까이 갈 만한 데가 춘천이어가지고 오게 됐어요. 꽃의 향기를 느낄 수 있으니까 좀 힐링되는 느낌?
네, 저는 뭔가 꽃차라고 하면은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만 봤었는데 메리골드나 이런 좀 색다른 꽃들도 보고 색깔도 예쁘고 해가지고 되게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
꽃차로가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